배당 성장하면 가장 먼저 어떤 ETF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SCHD를 떠올리실 텐데요. 최근 들어 인기도 정말 많고 성과도 준수해서 노후 준비를 위한 빠질 수 없는 ETF입니다. 그런데 SCHD만 있는 건 아닙니다. 또 다른 배당 성장 ETF로 잘 알려진 VIG나 DGRO도 미국 ETF 시장에서는 탄탄한 팬층을 가진 인기 ETF인데요. 상장 시기를 보면 SCHD는 2011년에, VIG는 이보다 훨씬 이른 2006년에 상장을 했습니다. DGRO는 비교적 최근인 2014년에 상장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대표적인 배당 성장 ETF인 SCHD와 VIG 그리고 DGRO를 한번 비교해 볼 건데요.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상황에 따라서 어떤 ETF가 더 잘 맞을지 같이 고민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융자산 10억이 목표인 우아한짠테크TV의 우짠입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지금 바로 얻어가세요. 좋아요와 구독, 따뜻한 댓글 항상 감사합니다. 하루 평균 거래 대금 기준으로 보면 SCHD는 무려 4억 9천만 달러로 압도적인 1등입니다. 하지만 VIG도 2억 4천만 달러, DGRO도 1억 2천만 달러 수준입니다. SCHD가 가장 거래가 활발하긴 하지만 나머지 두 ETF도 결코 작은 수준은 아니죠. DGRO만 봐도 하루 거래 대금이 한화로 약 1,700억 원으로 역시 상당히 큰 규모입니다. 최근 1년 성과를 살펴보면 SCHD는 1.89% 상승, VIG는 9.14%, DGRO도 8.18% 상승했는데요. 1년 수익률만 보면 SCHD가 꽤 많이 아쉬운 성적표입니다. 최근 3년 연평균 수익률만 봐도 SCHD는 3.59%, VIG는 9.75% 상승, DGRO도 8.34%로 확실히 최근 SCHD 수익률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벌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 같은 배당 성장 ETF인데요. 바로 담고 있는 종목과 섹터 비중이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SCHD는 필수 소비재, 에너지, 헬스케어의 비중이 높은데요. 좀 더 전통적이고 안정적인 기업들이 많죠. 반면 VIG는 섹터가 전혀 다른데요. 최근 강세를 보였던 IT 섹터가 무려 23%, 금융 섹터도 22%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DGRO 역시 최근 주가 상승률이 높았던 IT의 비중이 18%로 VIG, DGRO 모두 기술 섹터의 비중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VIG와 DGRO는 성장주 섹터에 더 집중을 하고 있고요. 반면에 SCHD는 전통적이고 조금 더 안정적인 기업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SCHD, VIG, DGRO 모두 상장 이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배당금을 깎은 적이 없는 ETF입니다. 배당금이 줄어든 적이 없다는 건 그만큼 안정적이고 꾸준한 배당 정책을 유지해왔다는 뜻입니다. 진짜 배당 성장 ETF답게 배당은 얼마나 더 성장했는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늦게 상장한 DGRO 기준으로 2015년부터 2024년까지 10년 동안 각각의 ETF의 배당 성장률을 확인해 봤습니다. SCH는 무려 10년 연평균 11.21% 상승을, DGRO 또한 8.82%, VIG는 7.12% 상승을 했습니다. 역시 SCHD가 가장 강력한 배당 성장을 보여줬네요. 그럼 최근 3년 동안 성과 차이가 났던 바로 그 시점에 배당 성장률의 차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SCHD는 9.87% 상승을, DGRO도 8.92%, VIG는 8.30% 상승을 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SCHD 배당 성장률이 다소 둔화된 반면에 VIG나 DGRO는 오히려 배당 성장률이 소폭 상승했다는 점입니다. 최근 들어 주가와 배당 성장 모두 DGRO와 VIG가 조금 더 앞서고 있다는 점을 알고 있으면 우리가 투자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배당 성장도 중요하지만 당장 받는 배당 수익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ETF의 배당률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4년 기준으로 보면 SCHD의 배당률은 3.64%입니다. 확실히 배당 성장 ETF 기준으로 보면 높게 느껴지는데요. 반면에 VIG는 1.74%, SCHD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매우 낮습니다. 배당 성장보다는 성장에 조금 더 초점을 둔 ETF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DGRO는 과연 어느 쪽일까요? 배당률이 2.27%로 SCHD와 VIG 딱 중간 정도 포지션이네요. 배당률만 봐도 아시겠지만 제피나 제큐와 같은 월배당 ETF에 비하면 SCHD조차도 상대적으로 매우 낮은 편인데요. 하지만 VIG나 DGRO는 배당률이 SCHD보다 훨씬 더 낮습니다. 충분한 현금 흐름을 만들기에는 VIG나 DGRO가 조금 벽이 높아 보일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상황에 맞는 ETF 선택이 매우 중요한 것이죠.
그렇다면 평균 생활비인 매달 300만 원의 월 배당을 만들려면 과연 얼마의 시간과 투자금이 필요할까요? 미리 알고 있어야 내가 어떤 ETF를 선택할지 현실적으로 판단이 가능해질 겁니다. 최근 10년 배당 성장률과 물가 성장률 2%를 반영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았습니다. SCHD는 매달 100만 원을 투자하면 300만 원을 배당받기까지 약 19년이 걸립니다. 200만 원을 투자하면요, 14년이 걸리고요. 300만 원을 투자하면 10.5년으로 단축됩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현실적인 시간 안에 현금 흐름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반면에 VIG는 매달 100만 원 투자하면 무려 약 37년이란 시간이 걸립니다. 200만 원을 투자하면 28년이, 300만 원을 투자해도 23년이란 시간이 걸립니다. 이건 진짜 긴 호흡이 필요한 도전인데요. 은퇴 이후를 위한 초장기 투자가 아니면 쉽게 다가가기 어려운 수치입니다. DGRO 역시 결국은 VIG와 비슷한데요. 매월 100만 원을 투자하게 되면 28년이, 200만 원을 투자하게 되면 21년, 300만 원을 투자하게 되면 17.5년이 걸리게 됩니다. VIG보다는 조금 빠르지만 그래도 시간 투자가 많이 필요한 ETF죠. 결국 매달 100만 원 정도 투자 가능한 분이라면 현실적으로 30년 이상 투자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 VIG나 DGRO가 의미가 있습니다. 심지어 200만 원 투자한다고 해도 20년이 넘는 시간이 필요하죠. 이건 저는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보면 왜 많은 투자자들이 SCHD를 선택하는지 그 이유가 분명해집니다. 초기 배당률도 높고 배당 성장률도 뛰어난 SCHD는 수익률은 다소 낮더라도 빠르게 원하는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ETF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 거래량도 다른 ETF를 압도하고 있는 겁니다. 국내 투자 순위를 봐도 항상 상위권에 자리 잡고 있는 ETF가 바로 SCHD입니다. 그럼 VIG나 DGRO는 누구에게 유리할까요? 배당금을 많이 받는다는 건 단순히 좋은 일만은 아닙니다. 바로 세금 문제 때문입니다. 배당세는 기본이고 일정 금액 이상을 받게 되면 종합소득세나 건강보험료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SCHD니 배당률이 높다 보니 세금 측면에서는 조금 불리한데요. 아직까지 은퇴 시간이 충분히 있으신 분, 매달 200만 원 이상, 20년 이상 장기 투자할 수 있는 분, 그리고 매월 많은 소득이 있다면 정말 긴 호흡으로 배당 성장과 수익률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VIG, DGRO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SCHD뿐 아니라 또 다른 배당 성장 ETF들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 투자 성향과 상황에 맞는 ETF를 꾸준히 매수하는 것. 그게 가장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